소인수분해 해보면, 해보면 일은 일, 예.
네.
이는, 사는 이 두 개,
네.
어, 구는 삼 두 개, 십육은 이렇게.
음, 네.
일단 이의 사승입니다. 여튼.
네.
그 다음에 삼십육은 이 둘, 삼 둘.
네.
보면 지수가 다 짝수야, 이렇게.
음, 음, 네.
그러니까 제곱수의 특징은 지수가 짝수다. 되다.
음, 네.
괜히 뭐 이십오도 짝수, 오 두 개.
네.
자, 제곱이 되는 수냐? 홀수라서 아니요. 지수가.
음, 네.
얘 둘 다 짝수니까 맞아.
음, 네.
지수 다 짝수 맞아.
음, 네.
오가 하나라서 아니야.
네.